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61장입니다. 찬송가 461장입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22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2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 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자, 오늘 이 본문은 참 많이 읽기도 읽었고 설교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이삭을 번제로 바친다. 오늘 1절 보면 그 일 후에, 그러니까 아비멜렉과 그 언약을 맺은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이 시험하다라는 히브리어를 보면 시험하다, 유혹해서 잡아들이는 게 아니라 시험, 우리가 수능을 보면 그것 때문에 좌절하라고 수능을 보는 게 아니라 수능을 보고 그걸 통해서 대학의 문이 열리는 거지요. 수능이 인생의 목표고 인생의 끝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대학의 문이 열리고 거기서 공부하라고 수능을 보는 겁니다. 그게 이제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험의 의미와 상통합니다. 또 그 단어, 히브리어 단어의 다른 뜻은 뭐가 있느냐? 모험하다, 증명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믿음을 갖고 있는 걸 한번 이 행동으로 입증을 해 보이라라는 이 부분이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보고자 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의 믿음을 입증하고 증명하라고 그렇게 기회를 주신 겁니다. 왜? 처음에 아브라함에게 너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 땅을 줄게. 너를 복의 근원으로 삼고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도록 너의 자손도 주고 그렇게 할게 라고 떠나라 했을 때 떠난 것, 그게 시작이죠. 초등학교 입학한 겁니다. 초등학교 입학을 했는데, 근데 거기에서 차곡차곡 공부를 1등만 하다가 대학을 뿅 들어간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좌절도 하고 또 이집트 흉년이 되어서 이집트로 내려갔다가 이집트에서 또 난리를 치고 나가가지고 또 이런저런 일을 겪으면서 조금 이제 공부를 잘 하나 싶더니 또 내려앉고 주저앉고 하나님께서 그를 차곡차곡 다시 만들고 만들어 가지고 이제 드디어 너 믿음이 어느 정도인가 그거 한번 입증해 봐라 라고 코앞에 수능이 닥쳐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삭을 번제로 바치는 것이 인생의 목표이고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런 믿음을 가지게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이 믿음의 입증이 되었을 때에 믿음의 조상이 되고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그 씨가 되게 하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수능을 준비하신 겁니다. 물론 쉽지 않지요. 그러나 이걸 통과해야만 하나님께서 이제 제대로 언약을, 그야말로 땅끝까지 복을 받는 언약을 시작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입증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너 내 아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지금 호칭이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 하나님께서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어떤 존재인지 잘 아신다는 겁니다. 100세에 얻은 아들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사랑스럽겠습니까? 근데 그 아들을 데리고 번제로 드리라. 번제는 뭐냐면 토막토막 잘라가지고 불 다 태우는 겁니다. 참 사람이 하기엔 끔찍한 일이죠. 하나님께서 사람의 제사를 요구하신 적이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그걸로 제사 받으시겠다고 요구하신 게 아니라 믿음을 입증하기 위해서. 모리아 땅으로 가서, 이 모리아 땅은 어디냐면 지금 아브라함이 있는 곳은 브엘세바입니다. 브엘세바는 이 산지의 끝, 모리아 땅은 여기 예루살렘 근처입니다. 그래서 지금 끝에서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베들레헴 지나서 예루살렘. 예루살렘 있는 곳이 모리아 땅이고 솔로몬이 거기다가 성전을 지었지요. 그래서 솔로몬의 성전이 있는 곳, 거기가 바로 이 아브라함이 번제를 드리려고 제단을 쌓은 곳입니다. 어쨌든 모리아 땅으로 가서 거기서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의 머릿속에 많은 설교자들이 아브라함의 머릿속에 복잡하고 갈등이 되고 뭐 그런 생각을, 그런 설교들을 많이 했을 겁니다. 어떤지는 지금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딱히 그것을 추측하거나 뭐 그렇게 넘겨짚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게 중요하면 성경에 기록되어 있겠지요. 어쨌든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 짐 싣고 번제할 준비해가지고 그리로 떠납니다. 사흘 길을 가서 그 땅을 바라보고 종들, 같이 갔던 종들에게, 자, 이 번제에 쓸 나무도 굉장히 많습니다. 양 한 마리를 태운다 했을 때 양 한 마리가 그냥 불에 붙겠습니까? 그거 안 붙거든요. 그래서 장작을 잔뜩 넣고 그렇게 하는데 장작이 뭐 요렇게 한 짐 한 10kg 태워가지고 그 양 한 마리 타겠습니까? 양 한 마리가 1년만 돼도 뭐 60kg 이렇게 돼요. 어지간한 사람, 조금 작은 사람의 무게만큼 되는데 그게 나무 한 10kg 태운다고 같이 타겠습니까? 나무도 한 짐 됩니다. 그거 지고 이고 지고 가다가 종들하고 왔는데 어느 지점에 가서 종들에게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이 개정개혁판 성경에서는 우리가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전 번역 개혁 성경에서는 우리가라는 말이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예배하고 돌아오리라 라고 되어 있는데 그것을 이제 선대 목사님들은 원문에 보면 우리가라는 말이 있다. 다시 말하면 이삭을 번제로 바치러 가지만 이삭과 함께 돌아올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얘기하죠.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이삭을 번제로 드리지 않아도 될 것이다 라는 믿음이 아니라 이삭을 번제로 나는 바치라니까 바치겠다. 순종하라니까 순종하겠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가지고 보내주실 것이다. 이걸 믿은 겁니다. 그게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다시 주실 것을 믿었다. 그 믿음, 자기가 지금 100살이 되어가지고 도저히 사람의 생각으로는 아들을 낳을 수 없는데 그 아들을 주셨다라는 그 믿음이 이제 아들을 번제로 바친다 해도 다시 살려주실 것이다라는 그 믿음으로 자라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땅을 주시리라, 하나님께서 내 아들 이삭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그 얘기를 믿은 그 믿음이 어떤 고백으로 나오느냐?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그렇게 믿음이 자라난 겁니다. 뭐 속이 시끄럽든지 안 시끄럽든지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히 입술로 고백은 어떻게 하느냐? 내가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오겠다. 종들을 떼어 놓습니다. 그야말로 철저히 하나님 앞에 독대하러 나아가는 거죠. 3일 길을 장작을 지고 오기가 힘드니까 그래서 짐승과 종들과 같이 왔지만 결국은 각각이 다 하나님 앞에 독대하는 그 고독의 순간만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믿음을 입증하는, 믿음을 시험하는 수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수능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 관문, 더 넓은, 더 높은 곳을 바라보는 관문이 하나, 둘, 셋, 넷 여러 단계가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가 순종하여 입증하는 이런 믿음을 보이면 쉽지는 않지요. 어떻게 그게 아들을 데리고 가서 번제로 하는데 종들도 떼어놓고 오직 하나님 앞에 독대하는 그 결단을 가지고 들어갑니다. 이삭은 나무를 지고 자기는 불과 칼을 들고 올라갑니다. 흔히들 이삭이 이렇게 나무를 이삭이 지고 가는 것을 보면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삭이 올라가면서 묻습니다. 아버지, 평소에 제사 드릴 때는 제물이 있었는데 제물 어디 있나요? 그 얘기를 물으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실 거야.
다른 건 모르겠고 어쨌든 하나님께서 준비하실 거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앞에서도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입술로는 그 믿음을 선포하는 거죠. 속이야 어쨌든 상황이야 어쨌든 입술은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그의 아들 이삭을 묶을 동안 아브라함은 100살 노인이고 이삭은 100살 넘었죠. 이삭은 이제 혈기방장한 청년입니다. 나무찜을 몇십 킬로 되는 나무찜을 지고 산을 언덕을 오를 만한 그런 힘이 있는 그런 이삭입니다. 근데 손을 묶으려 할 때에 아, 왜 이러세요? 그럴 수 있는 힘이 충분히 있지만 왜 아브라함이 무슨 결박술을 배워갖고 순식간에 호다닥 묶었겠습니까? 그렇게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이삭은 순순히 결박을 당한 거지요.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순히 사형장으로 끌려가신 것처럼 그렇게 묵묵히 결박을 당했습니다. 어찌 보면 이삭에게도 이제 믿음이 전수되는 순간이죠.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요구하셨다. 그러니까 나는 올라간다. 이게 그 뒤는 어찌 될지 생각은 안 하는 겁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시키셨으니 그때에 내가 이걸 한다. 하나님께서 시키신 때에 시키신 일을 하는 것, 그것이 순종이지 이거 하고 나면 내가 어떻게 될 거야, 이거 생각 못합니다. 왜? 하나님의 뜻은 하늘이 땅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생각을 훨씬 뛰어넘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어려움과 시험과 환난과 고통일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라 그러실 때 순종하는 거죠. 때로는 하나님 왜 이렇게 침묵하세요? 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네로 황제가 그 교회를 핍박할 때 사람들을 잡아다 원형 경기장에 가두고 불에 태워 죽이고 사자에게 찢겨 죽일 때 하나님 왜 이러세요? 우리 살려주세요. 기도를 안 했겠습니까? 그러나 그때의 그 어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렇게 순종을 하고 나아가는 거죠.
사실 그것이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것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도 교회가 목숨이 위태로운 탄압을 받는 지역들이, 탄압을 받는 교인들이 3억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아프리카에서는 오늘도 교회를 밤새 극단적인 청년들이 몰려와서 다 때려 부수고 불 지르고 교회 다니는 사람 집에다가 불을 질러버려가지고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이런 일들이 있고, 그렇게 목숨이 위태로운 핍박을 당하는 사람들이 3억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런 지경 가운데 여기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나는 살려주세요. 기도하겠죠. 하지만 그 결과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그 가운데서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며 믿음을 붙들고 사는 사람이 있는데 그 믿음이 크지요. 아브라함도 내 아들 이삭 하나님께서 살려주시겠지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칼을 높이 들었습니다. 이때에 하나님께서 되었다. 믿음을 입증하였다. 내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 라고 그렇게 인정을 하셨습니다. 이제까지 하란을 떠날 때부터 수많은 역경과 좌절과 환난을 겪었는데 이제서야 하나님의 그 훈련 과정이 이제 단계를 올라선 것으로 입증이 된 것이죠. 제물을 받으신 것으로 간주하시고 그 순종을 믿음으로 보셨습니다. 사람은 어찌 보면 100살에 얻은 아들 이삭, 사랑하는 아들, 독자, 그게 너무 귀해가지고 하나님 이거 못 바칩니다 하고 돌아설 수도 있겠지만 그거 아니고 아브라함은 드디어 이제 온전히 믿고 순종하는 지경, 생명, 도저히 상식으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생명을 다시 주신다라는 그 경지까지 믿음이 자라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일어나는 많은 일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도 입증되기를 원하시고 또 입증한 사람에게 보다 더 어떤 하나님의 다른 차원이 다른 계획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온전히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오늘 하루 순간순간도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믿음을 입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